네, 그날에도 팬티만 입고 지낼 순 없을까? 이런 고민들 여자분들이라면 단 한 번쯤은 해보셨죠. 같은 고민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고민의 답이요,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색의 컴포트 에어입니다. 자, 그날이 참 그래요. 안 그래도 내 몸이 힘든데 거기에 위생용품까지 더해지면 더 예민해지고 그러거든요. 이제는 샘 없이, 샘 없는 패드 없이 입는 팬티, 위생 팬티, 단색의 컴포트 에어입니다. 일단 디자인 한번 보실래요? 너무 예쁘죠? 색감부터 코랄에 하늘색에 또 베이지까지 모던해서 너무 좋으실 거고요. 제 옆쪽으로 basic, seamless, high waist, 드로즈 라인까지 총 4가지의 라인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착용감으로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원단 한번 보셔야죠. 샘 없이 입을 수 있다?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? 오중에 특허받은 방수 원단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저희 특허받은 anti-bacteria dry layer를 사용을 해서요. 내 몸에 닿는 부분을 수분을 즉각 흡수하고요. 향균의 냄새 완화에 도움을 받아보시는 건 물론 방수 원단이 두 번이 들어갔기 때문에 패드 없이도 새지 않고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세탁은 어떻게 해요? 걱정하실 거 없어요. 조물조물 손빨래해서요. 그냥 다른 속옷들과 함께 세탁기에 돌려주시면 되거든요. 네, 그리고 내 몸에 닿는 거니까 안정성 신경 쓰실 텐데 저희 100% 국내 생산으로 보여드리고요. 또 아이들을 위한 KC 인증까지 받았기 때문에 초경 맞은 우리 딸아이 선물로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패드 없이 그날도 포송하고 쾌적하게 한번 보내자고요. 특허받은 컴포트 에어와 함께합니다.